역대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어, 요아스가 왕이 된 때는 일곱 살이었습니다. 어, 그가 사십 년을 예루살렘에서 통치하였습니다. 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어, 시바로서 브엘세바 출신입니다. 어, 어릴 때 구원받고 어, 사십 숫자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된 그런 숫자이죠. 어, 출신도 좋아요. 어머니가 브엘세바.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요아스가 어, 여호야다가 제사장으로 있는 평생 동안에 여호와 보시기에 의롭게 행하더라. 아, 문제가 있어요. 어, 여호야다가 아기 때부터 자기를 불러 키웠는데, 아, 그가 있을 때 동안만큼은 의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구원 가운데 사는 거예요. 삼 절입니다. 여호야다가 그에게 두 아내를 데려왔으며, 아, 문제가 생겼어요. 어, 두 아내를. 아, 왜일까요? 사별일까요? 물론 몰라. 하여튼 데려왔으며 그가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더라. 그 이제 뭡니까? 그가 이제 영적인 사람들을 만들어낸 거예요. 사 절입니다. 이후에 어, 요아스가 여호와의 집을, 성전을 건축할, 보수할 걸 마음먹었더니, 자, 여호와의 성전을 보수한다. 지금 아, 아버지 때인 아하시야와 할아버지 때 어, 여호람, 그때 완전히 망가졌죠. 여호사밧 때 그 부흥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회복을 꿈꾼 겁니다. 오 절입니다. 그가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함께 모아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자, 유다 성에 나가, 나가서 나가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서 어, 너희 하나님의 집, 집을 보수할 수 있는 돈을 어, 모아라. From year to year 뭐야? 매년 돈을 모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매년 돈을 모아라. 어, 어떤 돈이냐? 그래서 너희가 어, 그 문제를 신속히 하는, 하도록 하라. 그러나 레위인들이 듣지 않더라. 서지 않더라. 그러니까 아직 여호아스의 영적인 일이 약해요. 약하니까 마음 이루지 않는 거예요. 안 하더라. 육 절입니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그에게 말하기를, 왜 당신은 유다에서 레위 사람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에서 그 컬렉션, 그 인도세, 성세를 거두는 것을 왜요? 당신께 그게 그 사람에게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 모세가 모세가 이스라엘 회중에서부터 증거 장막을 위하여 뭐요? 위하여 명령한 명령입니다. 원래 광야에서 은 백 달란트 얻었는데 한 명당 은 반세겔 양이었습니다. 은이었어요. 그래서 은이 제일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제일 많이 들어갔는데 이 보살님은 이렇게 하는데 은을 지금 걷는데 소홀한 거예요. 말 안 듣는 거예요, 레위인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 아버지격인 여호야다한테 따지는 거예요. 칠 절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아달리아의 아들들 때문이다. 어, 아달리아가 할머니예요. 자기 아버지가 아하시야, 할머니가 아달리아, 요람 부인이었고요. 그리고 그 위가 여호사밧인데 아달리아는 아, 아, 이세벨의 딸이었죠. 이제 북이스라엘 딸이 와서 여호사밧이 자기 결혼시키죠. 근데 시켰는데 그 여호람이, 여호람이 형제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여호람하고 아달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다시 아하시야 때 내려와가지고, 내려와가지고 뭐요? 그 아하시야 때, 그 여호람 때 아하시야 형제들이 다 죽죠. 아라비아 사람들에게. 그래서 죽어가지고 아하시아만 살아남게 됩니다. 근데 아하시아 나중에 그 자기 그 형제들의 자녀와 함께 북이스라엘 문명 갔을 때 그때 뭡니까? 그 예후가 다 죽입니다. 자기 형제들의 자녀들을. 이제 아하시아는 지금 자녀밖에 없는데 그때 아하시아가 죽었을 때 아달리아, 아하시아 어머니죠. 어머니가 아하시아의 자녀들을 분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요아스가 요아스가 살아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달리아는 자녀가 없어요. 이거 뭡니까 이건요? 개념 역시 마찬가지로 아달리아가 뿌린 영적인 자손이에요. 이 아들은 왜요? 아달리아의 그 아들들, 사악한 여자 아들들이 하나님의 집을 뭐요? 파괴하였으며 해가지고 하고 여호와의 집에서부터 헌납된 모든 것들을 뭐요? 바알에게 뭐요? 바쳤다. 그죠? 아달리아 때 그 성전에 있는 걸 다 빼가지고 아달리아가 세운 바알 성전에다가 제가 다 떠주니까 성전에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아스가 이걸 회복시키기 위해서 해서 이제 이게 은을 거두는 거예요. 인도세를. 그래서 성전을 거둡니다. 그래서 이제 거두라, 거둔 것이고요. 자, 팔 절입니다. 아, 왕의 명령에 그들은 아, 궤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집에 출입구에 밖에 놓았더라. 자, 그런 거예요. 이 어, 은은 육십만 대군, 당시에 육십만 명이 거둔 거거든요. 이건 뭐예요? 거듭남으로 오는 세상을 뭐예요? 넓힌 거예요. 어떤 부흥이냐? 거듭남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남을 누리는 성전 보수. 그러면 성전은 건물이 아니죠. 거듭남을 누려가지고 요아스 때 회복된 것입니다. 두 개하고 구 절입니다. 그들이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부과된, 그래서 광야 뭐예요? 거듭남의 세계예요. 드디어 이제 여기서 뭐 했느냐? 그가 왕 돼가지고 거듭남을 막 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모세처럼 드디어 이제 거듭남을 누려가지고 은혜 들어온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모든 왕자들과 방백들과 모든 사람들이 기뻐했으며 가져와서 그들이 끝마칠 때까지 함에 넣었더라. 십일 절입니다. 이제 이제 언제든지 궤가 궤가 아, 왕의 관료에 의해서 레위인들의 손에 의해서 관료에게 그리고 그게 데려가져서 그들이 이제 도대체 참입니까? 참고 보고 이제 샀을 때 어, 그걸 보고 왕의 서기관과 그 대장의 관료가, 다시 말하면 둘이 주관인데 왕의 관료와 대장, 여호와의 관료, 그러니까 그 부, 부하 직원이 와서 함을 비우고 가져간 다음에 다시 또 놓은 거예요. 매년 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부흥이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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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이 요아스 때문에 금이 들어가서 매년 부흥 이제 비웠더라. 그리고 이것이 매일 행해졌는데, 그래서 이제 돈이 아니 뭐지더라 봅니까? 이제 요아스가 어릴 때 왕 돼가지고 건남을 매년 해서 부흥을 일으킨 거예요. 이제 부흥이 됐더라. 십입니다. 왕과 여호야다가, 자, 둘이 지금 여호야다는 제사장이지만은 왕 여호아스를 살린 사람이고 아버지가 키운 사람이니까 둘이 실권자예요. 자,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집에 봉사의 직무를 행하는 자들에게 돈을 주었으며 어, 석공과 목수들을 고용해서 하나님의 집을 보수하게 했고, 또 이제 어, 철, 철과 놋을 다루는 그런 자들에게 여호와의 집을 뭐요? 수리하게 하느라. 십이 절입니다. 기술자들이 일하여서 그 이 일이 그들에서 완벽하게 되었는데, 그들이 이제 그, 그 원래 상태로 여호와의 집이 되었으며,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백성들이 건남이 많아져가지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거예요. 뭐에 대해서? 건남에 대해서. 십삼 절입니다. 자, 그들이 마쳤을 때 그들이 이제 돈의 나머지를 여호야다와 왕에게 가져왔는데, 다시 그것으로 여호와의 집에 그릇들을 만들었는데, 그릇들 그러니까 이제 이건, 이거 구원이에요. 섬김을 대한 그릇들과 바치는 그릇들이며 스푼과 그리고 금과 은의 그릇들이라. 이제 어 처음에 금에 나중에 뭐예요? 구원까지 일어나는 거죠. 구원까지. 그래서 이제 요아스가 건너를 많이 한다. 나중에 이제 구원이 일어나는 장면이 드디어 이제 구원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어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 여호와의 집에서 번제를 뭡니까? 예배가 부흥된 거예요. 예배가 계속 예배가 뜨거워지면서 건너이 많아지고 그에 따라 뭐예요? 구원도 많아지는 이런 부흥이 이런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여호야다가 나이가 차서 죽었고 백삼십 세가 그 죽었더라. 자, 장수했어요. 오래 살았어요. 여호야다가. 그러니까 여호야다는 제사장인데 복음 전파에 관여된 거예요. 원래 왕이 복음 전파에 영적인 기름이 부어집니다. 왕에서 움직여져요, 기독교는요. 근데 여호야다가 왕 같은 일을 가, 감행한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함께 그 당시 교회를 크게 부흥시킨 일을 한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어, 왕 다윗의 성에 왕들 가운데 뭔가 그러니까 대우가 뭐냐? 왕의 대우예요. 제사장이지만 예배인도자지만 어, 복음전파의 영적인 은혜가 입혀져가지고 그러니까 왕같이, 다시 말하면 이 제사장은 예배 인도자, 왕은 복음전파자예요. 복음전파의 능력을 행하니까 다윗의 성에 왕과 같은 함께 묻혔고, 왜냐면 그가 이스라엘에서 선하게 행동하였으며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 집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전, 뭡니까? 전은 건물이 아니에요. 이것은 권능과 구원이라는 영적인 전이에요. 이것을 뭐예요? 이것을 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럽니다. 이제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의 princess, 방백들 왕들이에요. 은구원, 은구원에 해당되어 온 거예요. 왕에게 절하더라. 이제 어, 요아스가 절했는데 은구원에 절했어요. 절합니다. 드디어 이제 실권이 통합된 거예요. 여호야다가 같이 줄이 정치했는데 죽었어요. 드디어 이제 모든 권한이 요아스에 온 것입니다. 자, 뭐더라? 왕이 그들에게 듣더라. 이제 왕이 여호야다가 그에게 모든 문제에 도움을 주었죠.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모든 영적인 지혜를 주었어요. 이제 끝났어요. 이제 누가 듣느냐? 은구원에 해당되는 자들이 와가지고 말을 듣는 거예요. 여호야다는 금구원 이상이죠. 능력이 적어도 금구원 이상의 능력이 여호야다가 듣고 듭니까? 드디어 이제 은구원에 해당되는 자들에게 듣는 거예요. 당연하죠. 없습니까? 듣더라. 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 여호와 하나님의 집을 떠났으며, 자, 버렸으며 어디 가느냐? 드디어 드디어 하나님을 떠납니다. 누가? 요아스가. 누구 때문에? 은권에 있는 정도의 수준의 사람들 때문에. 이 은권은요, 영인의 스무 살부터 이십사 살까지인데 신앙이 약한 거거든요. 은권은 구원이 영성이 어려워요. 은권은. 은권은 이게 영성이 안 됩니다. 쉽지 않아요. 요아스도 구원받지만 자기도 은권 수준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같이 어디서 와가지고 들었는데 어떻게 됐냐? 당연히 미혹되죠. 하나님의 전에 붕대는데 이제는 부흥이 안 돼. 왜 안 되느냐? 여호야다가 가니까 이제 드디어 이제 부흥이 안 돼요. 왜? 실제 왕은 여호야다 되는 거예요. 왜? 부흥은요, 금이 일으켜요, 금이. 그러므로 직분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속성이 만드는 속성이. 금권의 구원을 일으키고요. 향단급이 전체를 일으키는 거예요. 여러분, 은단계는요, 이건 인도되면 안 되는 인도자가. 근데 은혜 인도하니까 드디어 이제 기독교가 약해지고, 그리고 결혼을 떠난 겁니다. 뭐 했느냐? 아세라를, 그리고 우상을 청들어. 그러니까 아세라. 아세라는요, 이성을 좋아하는 거예요. 아세라. 이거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이 아세라가 또 보니까 우상이죠. 어떻게 될까요? 물질이겠죠. 이 요아스가 그렇게 은혜롭게 자랐는데 나중에 어디로 가느냐? 탐심, 이성과 물질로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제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어떻게 했을까요? 자, 분노가, 진노가 그들의 트랜스를 했습니까? 위법 때문에 예루살렘에 임했는데, 그럽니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그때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렇죠. 선지자가 와서 보냈어요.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이렇게 돌아오라 했는데 그들이 그래서 testify 뭡니까? Against예요. 지옥 간다. 지옥 간다. Testimony 증거예요. 증거. 증거, 증언이에요. 증언. 너 지옥 가고 왜요? Testify against예요. 너 지옥 가. 누구한테? 요아스한테. 누구한테? 너와 함께하는 대신들에게. 지옥 가. Testify against예요. For가 아니에요. 지옥 가요. 놀랍죠? 아니, 내가 말이야, 기독교를 일으켰는데 나 때문에 거듭난 구원이 일어나는데 나보고 지옥 간다고? 아마 소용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귀를 기울이지 않더라. 왜 안 들 거예요? 내가 너보다 나아. 내가 너보다 나아. 신참내기가 지금 고수한테 까불어? 하고 요아스가 뭐요? 무시하는 거예요. 네가 뭘 안다고? 내가 더 잘 알지. 나 말해, 애기 때부터 나 거듭난 사람이야. 굳은 사람이야. 나 왕을 뽑은 사람이야.
내가 이제까지 기독교를 일으킨 사람인데 네가 뭘 한다고 뭐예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에게 임하였으며 백성들에게 위에 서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너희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리고 cannot prosper. 뭐냐냐, prosper라는 단어는요, 거듭남으로 오고 구원으로 오고 오는 과정이 prosper예요. 왜 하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거듭나고 구원 오는, 오는데 드디어 거꾸로 이제 드디어 법을 어기는 겁니까? 드디어 이제 몰락하는 거예요. 왜 하느냐? 왜냐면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자, 어렵죠? 여호와를 버리긴 우리가 언제 버렸어? 여호와를 언제 버렸어? 또 살았는데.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죠. 믿는데 너 안 믿는다는 거야. 너 안 믿는 자야. 환장하죠. 믿는데 안 믿는데. 나보고 지옥 간대. 환장합니다. 환장하는 사람은 환장하는 거예요. 저거 되면. 제가 지옥을 왜 가? 믿는데. 잘하는데. 지금 선지자가 지금 뭡니까? 자, 그가, 그분이 너희를 버렸다. 인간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시는 거예요? 버렸다. 그러니까 버림받은 거예요. 구원 상실이에요. 버려졌다. 이걸 줍니다. 그들이 그에 대해서는 누구예요? 여호야다의, 여호야다의 아들이에요. 또 선지자예요. 공모하였으며 그에게 여호와의 집의 뜰에서 왕의 명령에 의해서 돌로 쳐 치더라. 뜰, 뜰은, 뜰은 뭐예요? 그들이 금, 은곤에 있다가 드디어 구원 이탈된 거예요. 그들이 지금 뜰 수준에, 겁난 수준에 전락한 거예요. 당연히 선지자를 죽이죠. 누굴까요? 자기 아버지 아들이에요. 요아스는 아기 때부터 키웠는데 자기 아버지 아들을 죽인 거예요. 가능할까요, 이것이? 가능합니다. 얼마나 가능해요. 영의 세계는 이게요, 원수가 됩니다. 넘어가면. 그렇게 미울 수가 없어요. 그렇게 미워요. 아무리 아버지 저거라도 막 죽이고 싶어요. 그래서 죽인 거예요. 누가 죽였나요? 왕의 명령으로. 이제까지 기독교를 부흥시킨 사람이에요. 근데 선지자 향단금을 죽이는 거예요. 향단금을. 어디서? 대신 것입니다. 이십입니다. 자, 요아스 왕이 자기 아버지 여호야다. 원래 아버지는 아하시야인데 여기 여호와 자기 아버지 뭐예요?
하나님도 키웠어요. 아버지죠. 사실 여기서 그의 아버지는요, 여호야다의 아버지가 아니고 그의 스가랴의 아버지예요. 뭐예요? 그 스가랴의 아버지, 뭐 여호야다가 자기에게 행한 그 친절과 그 은혜를 이, 기억지 않아, 않았고 그 아들을 죽이더라. 그가 죽었을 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보시고 require 뭐예요? 보응하다. 죽을 때 감동이 왔어요. 하나님께서 보응하신다고 죽을 때 많이 나가는 거예요. 선지자에서. 드디어 이제 요아스는 끝난 거예요. 그 신령한 요아스가 끝난 거예요. 기독교를 부르는 요아스가 끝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응하실 것이다. 죽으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분노해서 요아스에서 지금 지옥에 있죠. 악한 왕이에요. 과거의 선이 중요하지 않아요. 과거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항상 신앙은 오늘이 중요한 거, 오늘이요. 과거 다른 있죠. 어떻다고? 소용없어요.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신앙이에요. 항상. 과거에 은사 받았느니, 과거에 하나님 만났니 소용없어요. 오늘인데 이런 요, 요아스가 아, 누가 알겠어요? 망할 줄. 선제 중에서는 청구할 수 없는 겁니다. 드디어 이제 요아스가 드디어 끝났는데 삼 절입니다. 자, 그의 말에, 그의 말에 아람의 뭐요? 무리가, 군대들이 드디어 그를 향해서 와서, 뭐, 아람 뭐예요? 구원상실의 영이죠. 이건 보여준 거예요. 보여준 겁니다. 실제로 너 구원상실 됐어. 보여준 겁니다. 와가지고 그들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와서 모든 백성의 프린스, 뭡니까? 방백 또는 은권이에요. 다 상실된 거예요. 모두 구원 상실. 은단계는요, 거의 상실 많습니다. 은단계, 구원. 구원의 은단계가 열 배가 넘죠. 금보다. 쉽게 떨어집니다. 구원 상실이. 자, 드디어 멸망시켰으며, 그리고 그들로부터 탈취물들을 다마스커스, 그러니까 다메섹 왕에게 가져가더라. 이제, 이제 구원 상실이 시작된 거예요. 이제까지 구원으로 인도했어요. 이제 상실로 인도합니다. 누가? 요아스가. 십이 절입니다. 아람의 군대가 매우 적은 부대와 함께 왔는데 여호와께서 매우 큰 뭐요? 큰 엄청난 무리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는데 그들이 그들의 조상을 버렸기 때문이다. 몇 번 알았는데 엄청 준 거예요? 대규모 구원 상실이에요. 대규모 구원 상실.
오랫동안 부흥시켰어요. 타임 동안. 그런데 한 번에 무너진 거예요. 구원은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상실은 쉬워요. 그렇게 많은 구원이 한 번에 무너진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이 요아스에 대하여 심판을 실행시키더라. 뭡니까? 요아스에게 심판을 가한 거예요. 영적으로. 이점입니다. 그들이 그에게서 갔을 때 요아스가 큰 질병 가운데 있었고 그 자신의 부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에 대해서, 아들들, 지금 요아스가 어떤 사람이냐? 사람을 죽인 게 아니에요. 지금 요아스가 몇 명을 죽인 거예요. 아들들이 악하죠. 아주 악한 자예요. 아기 때부터 길러준 제사장인데 세상에 자기 아버지, 자기 아버지 같은 아버지의 친자녀들을 몇 명을 죽인 거예요. 아들들. 아들들의 뭐예요? 피에 대해서, 그에 대해서 공모하여. 이게 인간이에요. 그래도 굉장히 악해질 수 인간이에요. 이제 아들들을 공모해가지고 그가 침상했을 때 그를 죽였으며 그가 죽었더라. 자, 그들이 다윗의 성에 그를 묻었는데 왕들의 돌무덤이 아닌 뭐예요? 왕직 못 받은 거죠. 그죠? 여호야다가 왕직 받고 요아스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직분, 선지자, 제사장, 왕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에 다른 거예요. 관계없어요. 집사건, 성 관계없습니다. 은혜가 있으면요, 반드시 빛이 비치게 되고요. 반드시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뭡니까? 아무리 심어도 소용없어요. 영향 안 주면. 그래서 이제 여기 당사자였는데, 이십입니다. 자, 이들은 그에 대해서 뭐예요? 공모한 자들인데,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자 아들 뭔가 누구냐예요. 왜 망했냐는 거예요. 요아스가. 이유, 암몬, 쾌락, 이성이에요. 모압, 성공, 물질이에요. 돈과 여자의 망한 거예요. 여호사밧 때는 문제 있었는데 떠나니까 저렇게 된 거예요. 어디가? 마음이. 마음에서 돈이 들어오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망한 거예요. 일반적인 경우죠. 그게 우상입니다. 우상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항상 우상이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압이라는 물질, 성공, 암몬이라는 이성과 쾌락과 이게 뭐예요? 우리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십일입니다. 요아스의 아들들 관하여 관하여 그리고 그에게 주어진 그 경고의 중대에 관하여. 자, 그 요아스가 성전에 조금 받았죠? 관하여. 그리고 성전의 보수에 관하여 보라, 그들이 왕의 왕조실록의 스토리에 기록되어 있더라. 아, 아마시아 그의 아들이 왕이 되더라. 위대한 요아스가 망한 과정. 그래서 구원을 유지하기가 어려운데 누구 때문인가? 마귀 때문이죠. 마귀는 항상 우리를 유혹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상실시키려고. 그래서 마귀가 역사하는데 이 제사장이 살았을 때는 그의 도움 때문에 일어났는데, 그래서 금구원이 중요한 거예요. 금구원이 있어야만 우리 상실 안 되는 거예요. 은구원 가지고 안 돼요. 은구원으로. 은구원으로 그냥 붙어있는 정도 얘기예요. 어떨지 몰라 금구원은요. 금이 있어야만 붙어있는 거예요. 구원이요. 그래서 반드시 교회는요, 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왕이에요. 그렇게 오랫동안 쓰임받았던 요아스가 드디어 이제 지옥에 떨어지는 스토리. 그래서 요아스는 선왕이 기록지 않았어요. 않았어요. 그렇게 할매를 많이 해도. 그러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뭐 하겠습니까? 우리는 앞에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앞에를요. 그래서 앞에는 뭐예요? 항상 긴장이 됩니다. 내가 요아스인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긴장이 되고요. 우리 구원을 잘할 게 없어요. 이 구원이 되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지 않으면 다 전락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